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어, 오월 십팔 일 마감 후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먼저, 어, 나스닥 종합입니다. 나스닥 종합. 우리나라는 이제 아무래도 이 나스닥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 이 차트에 영향을 많이 받죠. 근데 지금 나스닥 차트가, 어, 약간 보시면 패턴이 있어요. 패턴. 지금 이제 어떤 패턴이 있냐면, 음, 이렇게 저점들을 이어보시면, 아, 요 이십이, 요렇게 지금 뭐야, 이십일 선 요렇게 가죠. 예, 요 이십일 선이 가는데 지금 나스닥도 상당히 뭐랄까 힘이 없어요. 힘이. 보시면 이렇게 나스닥 요걸 계속 이십일 선도 근처를 갔다가 또 빠지죠. 또 갔다가 또 빠지죠. 예, 요번에 또 거의 다 왔죠. 예, 다 왔어요. 오늘이나 내일쯤에 또 빠지겠죠. 빠지면 오일선을 깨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계속 이제 이런 기울기로만 가지가 않고요. 이 떨어지는 것도 상승하는 것처럼, 에, 이렇게 기울기를 한번 이렇게 꺾은다고요. 꺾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좀 빠지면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오일선 내일이든 이렇게 근처를 갔다가 이십일선 근처 갔다가, 아, 이제 이런, 이런 약간 기울기가 이런, 이런 식으로 좀 더 가파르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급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급락. 어, 여러 가지 뭐 빅스텝이니 뭐 이런 얘기들을 뭐 해봤자 소용이 없고요. 아, 우선 차트적인 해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 상승도 이렇게 보시면 상승도 이렇게 가다가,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급등을 하죠. 예, 하락, 이걸, 그러니까 요거를 뒤집어서 보면, 어, 요 차트가 되는 거예요. 요 차트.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락도 기울기를 급하게 내린다. 꺾는다. 예, 이해하시죠? 예, 나스닥이죠. 근데 우리나라도 똑같아요. 근데 지금 나스닥은 이십일 선을 못 찍고 있어요. 이십일 선을 못 찍고 있습니다. 약, 힘이 엄청 약한 거죠. 이십일 선을 못 찍고 찍을 듯 하다가 하회해요. 계속. 그죠? 그럼 오늘이나 내일쯤 하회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차트 한번 볼게요. 네, 이게 이제 코스피 일봉이에요. 코스피 일봉. 네, 코스피 일봉입니다. 일봉. 자, 코스피 일봉을 보시면 우리나라는 그래도 좀 세게 왔어요. 그래도 여기 보시면 이제 이십일 선 있죠? 이 이십일 선을 보면 요, 요, 여기 하락 구간서부터 계속 맞고 떨어지죠? 계속 맞고 떨어지죠? 요번에 찍었죠, 오늘. 그럼 떨어지죠? 자, 그러면 이제 기울기를 보세요. 자, 떨어지는 기울기를 보시라고. 자, 요번에는 이렇게 떨어진다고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급락이 나올 것 같아요. 며칠 있다가. 어, 음, 목요일 날은 뭐 목요일 날 목요일 목요일 날도 좀 많이 조금 빠질 확률이 높겠지만 어, 금요일이나 특히 월요일 어, 더 많이 빠질 것 같아요. 뭐 금요일 아니면 월요일에 급락이 나올 것 같습니다. 급락. 목요일은 좀 빠지, 그냥 어느 정도 빠지겠죠. 물론 목요일도 많이 빠질 수도 있어요. 예견은 할 수, 그러니까 예측은 할 수가 없죠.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이제 우리나라는 이 기울기가 더 가파르죠. 그래서 이제 이 급락 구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웬만한 재료가 없거나 뭐 재료가 있는 주식도 다 빠지게 생겼어요. 지금. 오늘도 어제부터 굉장히 패턴이 안 좋죠. 갈만한 주식들이 올라갔다가 다 빠지죠. 종가에. 거의 이제 단타 치고 빠지는 건데, 예, 지금 이제 장이 이렇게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사실은 시, 뭐 내일은 그 이제 종목을 새로 더 사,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현금을 만들어서 급락을, 만약에 급락이 왔는데 과연 이 급락을 견딜 수 있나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 생각에는 웬만한 주식은 뭐 십 퍼센트대 막 이렇게 빠질 것 같아요. 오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빠질 것 같은데, 우리가 자꾸 생각해야 될 거는 이 가격대에 만약에 만 원에 팔았다고 칩시다. 근데 대체로 물려 있겠죠. 근데 만 원이 왔는데 우리가 만 이천 원에 사가지고 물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팔지를 못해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칠천 원을 갔다고 칩시다. 이게 급락에 의해서. 그죠? 그러면 이때 어쨌든 이때라도 물려 있어도 팔고 이때, 이때 잡는 게 낫겠죠. 여기서 만약에 뭐 빠진 다음에 좀 횡보를 할 수도 있겠죠. 다시 올라온다든가. 그죠? 예. 그래서 주식은 그렇게 뭔가 물리, 물리게 함으로써 사람들을 계속 끌고 내려가는 거예요. 멱살을 잡고 물, 물려요. 물려. 이렇게 물려갖고 여기서부터 멱살을 잡고 멱살. 멱살을 잡고 여기서부터 끌고 내려가는 거예요. 결국. 물려갖고 못 팔게 해서. 이해하겠어요? 예, 주식은 그런 거라고요. 그래서 자꾸 이게 하락 구간, 상승 구간일 땐 상관없는데 하락 구간일 때는 못 팔게 하는 거예요. 주식은 못 팔게 돼요. 팔아서 매집도 하지만 못 팔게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이, 이 하락 구간을 견딜 수 있다. 급락 구간을. 그런 분들은 모르겠는데 아닌 분들은 현금화를 다 단타도 안 하시는 게 낫죠. 그래서 지금 뭐 종목을 더 늘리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엔 에, 내일부터라도 좀 빨리빨리 이렇게 해서 에, 우선 급락 구간이 오지 않을까. 에, 제 사견입니다, 이건. 안 올 것 같으신 분들은 그냥 관두시면 돼요. 근데 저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건 백 퍼센트 급락이 옵니다. 예, 그리고 이런 거를 또 예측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월봉을 보시면 월봉을 보시면 우리나라 이 차트 이 봉 모양이 예, 이 꼬리 부분까지 이제 더 여기서부터 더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월로 갈수록, 월 말로 갈수록 지금 더 불안해지는 거죠. 월 말로 갈수록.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 초가 되면, 아, 어, 그 달에 일 일인가? 예, 그 수출입, 그 수출, 그 수출, 그걸 보고 하-, 보-, 발표를 하죠. 수출이 안 됐다. 그러면 지금 좀 더 빠지기 시작하겠죠, 미리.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개월, 이 개월 연속 적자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적자폭이 더 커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더 빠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방으로 이렇게 더 쭉 빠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차트가 그래요. 차트가 그러니까 상방보다는 하방, 하방, 이 기울기를 보십시오. 이 월선, 월봉상. 하방이 힘이 더 강해요. 그래서 일봉상도 어, 저런 식으로 빠질 확률이 높다. 월봉이 이렇게 하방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급락을 버틸 수 있는 분들은 그냥 가시고, 사실은 이렇게 빠지는 거를 이렇게 방송한다는 게 쉽진 않은데, 에, 지금은 뭐 완전 타점이 거의 빠질 확률이 어, 제 생각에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급락, 급락이 구십 퍼센트. 급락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예요. 조만간, 조만간 오월 말로 갈수록 급락할 확률이 더 많아지겠죠. 예, 그래서 지금 전시 상황, 예, 위험 경고, 경고등을 켰어요. 저 경고등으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경고 차원에서. 예, 어, 그래도 계속 뭐 형, 주식을 보유하겠다 하는 분들은 보유하시고, 예, 저는 이제, 예, 지금 오늘 장에도 이렇게 힘없이 뒤에 빠지는 거 보면, 예, 거의 사람들이 이제 데이, 데이 거래, 그날 산 거는 그날 다 정리하는, 예, 그런 짧은 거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딴 거 하나 보죠. 네, 그리고 요게 이제 그 우리나라 수출입 동향에 대한 그 국가에서 발표하는 자료인데요. 네, 보시면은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십이월 달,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도 에, 수입, 수출과 수입을 했을 때, 어, 마이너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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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억 불이죠. 사억 불, 사억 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월 달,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는 수입과 수출을 대조했을 때 마이너스 사십팔억 불이에요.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번 달에 이게 더 늘어나면 에, 수출과 수입의 이 적자폭이 확대되고 있다라는 그러한, 어, 내용이 나올 수 있겠죠. 네.
지금 현재 에, 요 자료가 어, 일월 달 것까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수출입 동향에 대한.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이 수출이 안 되는 거죠. 수입하는데 한마디로 적자 나는 거죠. 적자. 이 적자 폭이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요번 달까지 그러면 아마 한번 좀 쇼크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도 돼요. 그렇습니다. 이건 제 사견이고요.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오늘 그, 저, 디지털 화폐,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이 좀 시세를 받았어요. 지금 암호화폐가 지금 갑자기 뭐 루나부터 아, 갑자기 막 무너지죠. 그래갖고 이제 아, 빨리 이럴 바에는 디지털 그 화폐를 발행하자. 예, 뭐 그런 추세로 또 윤, 윤 정부가 또 추구하는 게 디지털 화폐죠. 씨디비씨인가요? 예, 그래갖고 지금 관련주들이 오늘 좀 급등했다 빠졌는데, 먼저 케이씨티, 예, 케이씨티가 오늘 좀 많이 올랐어요. 한번 차트를 보시면요. 계속 이렇게 한번 상승했다가 계속 빠졌죠. 계속 빠지다가 살짝 돌려서 오늘 올렸는데요. 예, 그리고 거래량도 좀 붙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뭐 어쨌든 뭐 여기를 채워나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우상향을 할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어, 여, 여기서 이제 여기 있던 물량들을 이제 좀씩 받았다. 뭐 오늘 같은 경우 그렇죠. 그래서 좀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빠져도 조금 이제 디지털 관련주들을 조금씩 에, 그나마 안 간 저 테마 중에 하나죠. 네, 그렇습니다. 케이씨티였습니다. 아, 제일 대장으로 오늘 갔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로, 로지시스. 어, 요것도 오늘 상승을 좀 많이 했죠. 어, 역시 주식들이 그래요. 대체로 다 이렇게 빠졌다가 살짝 돌리다가, 네, 그렇죠. 오늘 급등하고, 예, 거래량은 받으면서 좀 윗꼬리 달았죠. 거래량이 나면서 거의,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던 물량들을 조금 받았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하여튼 뭐 어쨌든 뭐 지금 이 주식도 뭐 며칠 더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 윗꼬리 부분을 채우면서 우상향을 할 확률이 좀 높겠죠. 네, 로지시스였습니다. 그 다음에 한네트. 네, 한네트나 뭐 이런 회사들은 거의 뭐 저 씨디기 관련 회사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한네트도 오늘 비슷하죠. 거의 비슷해서 뭐 특별히 얘기할 게 없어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살짝 돌렸죠. 시세 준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직까지 뭐 이런 주식들은 좀 약하죠. 여기까지 뭐 아직 턱없이도 부족하죠. 여기까지 매물대가 형성돼 있을 텐데 조금 한네트는 힘이 약하죠. 그래서 케이씨티나 로지시스가 좀 힘은 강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한국컴퓨터가 있죠. 근데 이게 대체로 이게 보면은 나중에 저 케이씨티나 뭐 이런 로지시스 이런 주식이 잘 가다가 나중에 또, 이, 또 이런 한국컴퓨터가 또 어느 순간에 또 잘 갈 때가 있고 그래요. 전에도 그렇게 갔어요. 네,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어, 좀 특이하게 갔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뭐 거의 뭐 그랬죠. 그래서 좀 아직까지는 뭐 좀 정확하게 알 수, 좀 야, 야리꾸리하죠. 어쨌든 여기를 올라와서 다시 추세를 쌓을 확률이 좀 높겠죠. 네, 이런 건 거의 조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케이씨에스가 있습니다. 케이씨에스도 한번 보죠. 그렇죠? 예. 요것도 이렇게 많이 빼놨는데 이렇게 돌렸다가 이제 요만큼 올렸죠. 뭐 힘이 그렇게 세진 않죠. 똑같아요. 나, 아직까지 힘이 좀 그, 저, 뭐야, 케이씨티나 로지시스가 좀 크죠. 케이씨에스는 뭐 많이 상승 못했습니다. 어쨌든 올렸다가 오늘 뺐죠. 그러면서 또 이평선 네 개를 다 같이 찍어주긴 했네요. 그렇습니다. 상승을 할 확률이 높겠죠. 케이씨에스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밀가루 관련주 사조동아원이 역시 힘이 세네요. 빠졌다가 아, 그대로 그걸 다 복구하죠. 그래서 추세를 아, 계속 살리고 있습니다. 아, 사실은 이제 추세를 아직까지는 뭐 계속 살리고 있고요. 근데 이제 아직 이 고점은 못 찍었죠. 네, 그래서 내일 고점을 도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근데 장중에 원체 흔들어대 가지고요. 거래량은 그래도 점진적으로 상승해서 모양새가 나쁘진 않습니다. 예. 여기서 이걸 못 주는다면 또 뭐 수렴이나 이런 부분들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좀 그런 게는 안 될 수도, 안 될 확률은 좀, 그 상승이 좀 높지 않나요? 예. 근데 되게 어렵게 가요, 지금은. 굉장히 흔듭니다. 그래서 뭐, 지금 진입하긴 또 애매하긴 한데, 단기로 한번 들어가실 분은 들어가십시오. 어쨌든, 아, 굉장히 많이 흔들어요. 이 곡물주들이 엄청 많이 흔듭니다. 사조동아원이 오늘 좀 상승했다가 좀 많이 빠졌죠. 사조동아원이었습니다. 네, 고려산업 같은 경우도, 아, 뭐, 그냥 계속 흔들어대죠. 갈 듯 하면서. 결국은 빼놨죠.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힘들어요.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이제 여기서부터 양, 양음으로 가다가 또 음이 두 개 나왔죠. 근데 양, 음, 양. 내일은 음이 나올 수도 있겠죠. 예, 그렇네요. 근데 이제 여기를 어쨌든 태워야죠. 여기를 태운 다음에, 여기를 태운 다음에, 그 다음부터 뭔가 하겠죠. 아, 애매하네요. 참 애매합니다. 되게 힘들게 갑니다. 그냥, 하여튼 뭐, 떨굴 때까지 계속 떨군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뭐, 급락이 온다고 또 한번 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은 사라 마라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하여튼 너무 많이 흔드네요. 예, 고려산업, 예, 고려산업 곡물주였습니다. 네, 모트렉스.
에, 어제 저 발표가 있었죠. 그래갖고 저 한 주당 두 주를 더 준다. 무상증자라죠. 그래서 그 호재로 지금 계속 갑니다. 이 주식을 제가 이때부터 얘기했죠. 이 일 대 오로 병합한 후에 계속 간다고. 근데 눌렀다가 또 이때 또 얘기했죠. 예, 근데 지금 또 가고 있죠. 또 하나로 눌렀다가. 예, 그 거래량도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모트렉스, 뭐 사실은 이제 이런 주식 같은 경우는 뭐 계속 가져가면 어쨌든 유월 며칠까지 갖고만 있으면 두 주를 더 받죠, 공짜로. 예, 한 뭐 보름 있다가. 예, 그래서 그 시세로 가는 건데, 어쨌든 간에 뭐 산 분들이 있다면 계속 더 가져가야 되겠죠. 그죠? 근데 그 왜 그러냐면 이제 그 무상증자까지 받아야죠. 결국 무상증자 받고 조금 희석된 다음에 다시 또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그때는 더블이 되죠. 자기가 산 금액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트렉스는 어쨌든 축하드려요. 뭐 한 이 정도 가고 그랬으면 어, 뭐 보유하신 분이 있다면. 예. 저도 이제 요때 보유했었죠. 요때. 요때 보유하다가 아, 요, 요때 팔고 또 요, 요때 사고 또 저 역시도 요때 팔았나? 하여튼 그래요. 저도 이제 대세 상승 못 먹었는데 저도 사실 고려산업에 좀 너무 빠져갖고 요거를 정리를 했죠. 모트렉스. 아깝죠. 아깝습니다. 하여튼 뭐 잘 되신 분 있으면 뭐 커피값 좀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트렉스였습니다. 네, 에스케이가스, 에스케이가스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죠. 그렇습니다. 이때 이제, 이때 이렇게 한번 상승했다가 다시 바닥 다지면서 계속 상승하죠. 내일은 한번 이걸 도전을 하지 않을까. 뭐, 음봉이 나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사실. 눌러줘도 상관은 없고, 네, 한번 도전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네, 고점을 한번 뚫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스케이가스, 예, 아무래도 에너지 관련주라서 이번에 시세를 잘 받고 있습니다. 예, 에스케이가스였습니다. 네, 이미지스 역시도 어, 그래도 지속적인 상승을 하죠. 예, 괜찮습니다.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네, 한번 분출을 조만간 또 할 것 같네요. 이미지스는 이제 터치 아이씨 관련된 회사인데, 이 회사도 이제 스마트폰, 삼성 스마트폰 관련돼서 이 회사가 계속 잘 가네요. 뭔가 또 큰 계약건이 있나 봅니다. 거래량도 계속 들어오죠. 괜찮습니다. 이미지스였습니다. 네, TPC. 네, TPC 같은 경우도 차트를 다 죽였다가 살렸죠. 그렇죠. 이렇게 갔다가 죽이는 듯하다 다시 살렸죠.
그래서 한 번 더 가려는지 좀 아직까지는 수렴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봉들이 길어졌는데 한번 좀 이렇게 슈팅 구간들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은 돼요. 예, 쓰리디 프린터를 원체 또 많이 사용하죠. 요즘에 저 부품들이 또 제대로 공급이 안 되면 차라리 쓰리디 프린터로 찍어내는다 뭐 이런, 이렇게 아예 생산할 때 또 이 쓰리디 프린터를 여러 대 놓고 하죠. 그래서 티피씨가 지금 시-, 한번 시세를 주려고 해요. 네, 해성 디에스 실적이 계속 좋아지고 있죠. 이 차트가 계속 요걸 이제 뚫으려고, 뚫으려고 그러죠. 요, 요 이십일선을 뭐 살짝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 같은 경우 이렇게 한번 쏠 수도 있겠죠. 괜찮습니다. 해성 디에스. 그렇죠? 정확하게 일 차 이렇게 상승했다가 여기서 못 가고 밀렸다가 다시 재반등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괜찮은 주식이에요. 해성 디에스. 한번 요 슈팅 구간 나올 때까지 잘 견뎌보죠. 어차피 만약에 추세를 살린다면 뭐 이런 추세들이 좀 보이죠. 그죠? 이런 구간까지는 갈 수가 있겠죠. 예, 해성 코스모 신소재가 좀 떨어졌다가 계속 올리고 있죠. 예, 요것도 이제 해성 디에스처럼 이렇게 지금 밀리다가 다시 돌리려고 그러죠. 이거 자꾸 때려 맞는데, 코스모 신소재는 뭐 니켈 광산을 뭐 미국에서 뭐 일조, 일조 원대인가 해서 뭐 많은 확보를 했다고 그러죠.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다시 재상승을 하는 겁니다. 코스모 신소재 한번 해성 디에스처럼 이렇게 뚫고 나가는지 한번 봅시다. 요 이십일선을. 예, 코스모 신소재였습니다. 네, 푸른기술, 푸른기술도 오늘 좀 상승했다 빠졌는데요. 아, 푸른기술도 괜찮네요. 푸른기술은 전형적으로 이렇게 수렴을 해줬네요. 수렴. 수렴을 해줬는데, 에, 다행히 우상향을 했죠. 예, 우상향을 했습니다. 뭐 반등이 뭐 눌렀다가 다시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자리죠. 예, 푸른기술 한번 잘 지켜보죠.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푸른기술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칩스앤미디어, 칩스앤미디어 한번 차트 보죠. 예, 펠리, 팹리스 회사죠. 비메모리 부분. 아, 요것도 오늘 맞고 떨어진, 맞고선 뭐, 맞고 떨어진 건 아니고, 그냥 맞, 이렇게 부딪혔다고 봐야 되겠죠. 아, 많이 빠졌었죠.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아, 좀 애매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멀죠. 가야 할 길이 좀 멀습니다. 오늘 상승을 했는데 좀 가야 할 길이 멀습니다. 예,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칩스앤미디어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해성 티피씨 한번 보죠. 아, 요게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참 애매하죠. 예, 여기서 이제 갈 자리에서 못 갔죠.
이 자리에서 못 갔다고 그래야 될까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빠지고 있는데요. 다시, 다시 여기서 이제 이평선들이 모이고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여기서 한번 눌러줄 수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간다면 이걸 한 번에 뚫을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이 이평선들을 오일선을 이렇게 해서 뚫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뭐 뚫은 다음에 바로 또 안 가요. 이렇게 한번 누르고 이렇게 갈 수도 있죠. 해성 티피씨 로봇 감속기 회사죠. 그래서 하여튼 세력이 바짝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한 단계 또 뺄 수도 있어요. 만약 급락이 나온다면 거래량이 없어서. 근데 언젠가는 이제 이런 구조로 한번 가지 않을까 계속 생각합니다. 예. 해성 티피씨였습니다. 예. DB하이텍, DB하이텍 차트 좀 보죠. 괜찮, 그렇죠. 아, 이거 세게 계속 잘 올라왔죠. 예, 여기까지 무너뜨렸던 걸 쭉 받아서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내일은 좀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 이렇게 살짝 눌러줄 수도 있는데 다시 또 이렇게 갈 확률도 있죠. 네, 괜찮네요. 아, 근데 이제 지금 이 주식 같은 경우 어쨌든 이제 이 부분을 넘어서 그래서 하락했던 거를 쭉 잡아서 여기까지 올렸네요. 결국 여기서 때려 맞았는데 수렴, 수렴은 안 하시겠죠. 힘이 모이면은 예, 이 고가를 한번 고점을 뚫을 확률이 더 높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업황도 좋고 그렇습니다. 반도체 관련주 DB하이텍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금 이 이십일선, 일봉상 이십일선을 예, 나스닥은 아예 근처, 근처까지, 나스닥은 이십일선 근처까지 오고요. 근처까지 왔다가 빠졌어요. 계속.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우리나라 코스타, 아, 아, 코스피, 코스피는 나 이십일선을 찍고 빠졌어요. 찍고. 찍고 밀렸다고 봐야 되겠죠. 찍고 빠졌습니다. 그래서 요, 요 시점이 우리나라는 오늘 찍고 빠진 걸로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시 한번 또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예, 미국 같은 경우도 거의 근처에 다 왔죠. 물론 더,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래서 하루 이틀 사이에 뭔가 큰 변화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좀 자꾸 새로운 종목을 매수하는 것보다는 기존 종목을 잘 추스려서 어떻게 보면 또 급락에 대비해서 그렇게 이제 현금화를 하는 게 더 현명할 수도 있겠죠. 그죠? 왜냐하면 주식은 더 싸질 수가 있거든요. 네, 떨어질 때도 기울기가 가파라진다. 그래서 급락이 올 수 있다. 급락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현금화를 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라. 그렇습니다. 이건 제 사견이고요. 뭐 여러분들 보고 사라고 파라고 팔라고 말은 못하고요. 저는 그냥 제 느낌상의 확률이 높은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